저의 역사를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언니야, 어.
아, 난 대장정이 있지. 왜냐하면은 길었으니까.
어.
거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샤 송이.
이든.
제로.
구구입니다.
어, 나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인강을 들었었어. 이제 그때 엠베스트 들어서 삼 년 동안 쭉 듣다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메가스터디 종합반 듣고 이제 또 고삼 때는 메가 프리패스랑 또 스카이에듀 프리패스 들었던 것 같아. 거의 뭐 살아있는 역사라 할 수 있지, 이 정도면.
저의 역사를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아, 난 대장정이 있지. 왜냐하면은 길었으니까.
어.
거의 안 들어본 쌤이 없는 것 같아. 이투스의 김민정 쌤, 방동진 쌤.
그리고 수학에선 신승범 쌤이랑 가끔 정승재 쌤 들었었고,
이투스에는
아, 뭐야, 이거 지금 유튜브 하나만 말하고 있는 거야?
어, 하지수 쌤인가?
<laughs>
그리고 메가스터디에서는 국어에서는 김동욱 쌤이랑 수학에서는 현우진 선생님.
어.
뭐 이지영 쌤 들었었고, 또 뭐 김젬마 쌤도 가끔 들었던 것 같고,
그리고 이제 대성으로 오면은
김성훈 쌤도 가끔 듣고,
언제 끝나는 거야?
<laughs> 그리고 이제 한석원 쌤 모의고사 꼭 풀었고, 그리고.
임정환 쌤 들었었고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과목마다 몇 명씩 들었던 것 같아요.
와, 근데 이거는 진짜 한 선생님당 한 강의만 들었어도 거의 몇 년 걸렸을 것 같은데?
그래서 몇 년 걸린 거야?
아!
<laughs> 너는 아까 국어에서 박담 선생님 봤다고 그랬어?
어, 맞아. 나 박담 선생님 이제 막 인강도 다 듣고 이제 우리 동네 현장 강의도 오신 거야. 그래서 그 현장 강의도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서 막 듣고 그랬었어.
그 선생님의 가장 좋았던 점 하나만 꼽자면?
선생님의 든든한 목소리? <laughs> 아, 그리고 진짜 막 문법 같은 것도 되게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시고, 그러니까 사실 문법 같은 거는 내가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인강에서 이렇게 딱딱딱 정리되어 있는 개념을 짚고 넘어가는 게 좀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어.
음.
왜냐하면 이제 모의고사에 많이 빈출되었던 그런 사례들이나 이런 것도 같이 설명을 해주시니까 좀 더 효율적이라서 그런 문법 강의를 기점으로 해서 문학이랑 비문학 이렇게 쭉 들었던 것 같아, 그냥.
음.
나는 이제 국어하고 사탐만 인강을 들었어. 국어도 문법만. 그래서 그 유대종 쌤이라고 메가패스를 끊어서 그 문법 총론이라는 강의가 있는데 그것만 들었었고, 사탐은 내가 삼 학년 내신을 한국지리, 윤리와 사상, 법과정치 이렇게 세 개는 했는데 이기상 쌤 거 듣고 김종익 쌤 거 듣고 최적 쌤 거 들었고.
어, 진짜 많이 들었던데.
근데 그래봐야 네 개야. 왜냐면 내가 이분들을 막 풀커리를 탄 게 아니라 다 개념 인강만 하고 내가 이제 패스에다가 돈을 쏟아 부었는데 <laughs> 사실은 <laughs> 따로따로 사는 게 쌀 뻔했다.
음.
어, 누구 거 들었어?
나는 안녕하세요. 진화하는 수능 지구과학 전문가 오준입니다.
누구야 그게?
이 오지훈 선생님이라고.
오지훈?
어, 오지훈 지구과학 선생님인데.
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진화하는 수능지구과학 전문가 오지훈입니다.
내가 이제 수능 공부를 해야 되잖아, 너. 근데 내가 이제 이를 이 학기 때 또 배워야 되는데 일 학기 딱 진도까지만 나가고 그 절반은 아직 안 한 상태야.
어.
그래서 나는 내가 인강에 맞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듣게 되었어.
어쩔 수 없었네. 배우려면 들었어야 됐네.
그치? 어, 그러니까 근데 내가 어느 한 목적성을 가지고선 이제 인강을 들으려니까 절실함이 있으니까 잘 되더라고.
어, 맞아, 맞아. 그, 그 오지훈 선생님 말고는 다른 인강은 안 들었어?
오준 선생님 말고, 그러니까 문법 전형태 선생님 들었고, 그리고 화학원 고석영 선생님 거 들었고, 그리고 현우진 쌤 수학 킬링캠프 딱 하나만 들었지.
어, 어, 수학? 음.
그래 나는 이제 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을 꼽아봐라 라고 한다면 당연 우리 이지영 선생님이지. 이지영 선생님은 진짜 내 완전 롤모델이었어. 스텝 원부터 어, four step four step 거기까지 내가 진짜 풀 걸 다 탔어.
응.
진짜 내가 지영쌤 헤어스타일 바뀌는 재미로 진짜 하루에 뭐 다여섯 시간 듣고 그랬거든.
맞아, 맞아. 나도 윤사 생윤이어가지고, 쌍윤이어가지고 맨날 맨날 봤던 것 같아.
응.
그리고 막 선생님 가끔 양갈래 하시고 모의고사 풀이하러 오시면 그게 그렇게 좋은 거야.
아, 너무 귀여워. 어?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모의고사 풀이 일부러 막 선생님 거부터 찾아서 보고 막 그랬어.
응.
어.
추천하는 이유가 뭐야?
그러니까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지훈 선생님은 들으면 알아. 열정이 엄청나시거든. 들으면.
아, 선생님의 열정.
어.
어.
근데 그 열정에 비례한 만큼 컨텐츠 양이 엄청 많아.
나는 법과 정치를 하면서 최적 선생님 거를 들었었어. 사실 근데 개념 강의만 들었었는데 그분도 똑같아. 약간 정말 그 수능 범위에 있는 이 과정이 있으면 거기에서 내가 알아야 될 거는 다 가르쳐 주는 거야. 그리고 깔끔하게 몰라도 되는 건 딱 빼주고 그 필기나 주시는 자료가 너무 좋아서 그걸로 공부를 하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.
음,
나처럼 스스로 공부하고 꾸준히 유지되는 지식을 원하는 거는 이런 최적쌤 강의처럼 개념이 컴팩트한 이런 강의가 좋은 것 같아.
음,
사실 인강을 듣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인강은 아무래도 이제 퀄리티가 보장된 선생님들이 있잖아.
맞아.
진짜 전국에서 날고 긴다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캐스팅을 해가지고 회사마다 이렇게 딱 모셔놓은 거니까.
음,
그러다 보니까 일단 강의랑 교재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것 같아.
지- 좋죠, 좋죠.
그래가지고 그런 인강을 잘 활용하는 게 좋은 것 같고.
그리고 또 이제 이것도 있어. 인강 활용법이 약간 개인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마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. 인강을 들을 때는.
아, 그치, 그치.
어,
그래서 그 약간 동감을 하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국어 학원을 다니면서 국어 인강을 또 들어. 요거는 사실 조금 비효율적인 것 같아.
맞아. 어,
그러니까 차라리 인강을 듣고 뭔가 과외를 통해서 인강에서 이해 안 간 부분을 좀 보충해주는 사람이면 몰라도 똑같은 개념 수업을 사실 내신용 학교 수업도 아닌데 굳이 여러 군데에서 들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.
음, 맞아. 내가 원하는 내용을 긴 영상에서 뽑아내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잖아. 약간 아, 어디지 이 내용 찾다 보면은 또 그 시간도 낭비되고 흐름이 끊기는 것도 없잖아 있으니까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애초에 인강만 듣는 게 낫지, 그런 경우에는.
음, 애초에 인강 듣는 게 낫지. 그럴 바엔.
음.
아, 근데 아까 언니가 거의 뭐 사이트별로 선생님별로 이렇게 와 이렇게 훑었잖아 리스트를. 근데 이거를 한 명씩 다 풀커리를 탄 거야.
응. 그런 건 아니고 내 약점을 보완하는 공부를 인강을 통해서 하려 그랬어. 어, 그러니까 이제 다 들을 필요는 없고 내가 필요한 부분.
오, 어.
어, 내가 필요할 것 같은 부분들을 찾아 듣다 보니까 여러 선생님들을 듣게 된 거지.
어. 아, 그럼 이 선생님한테는 이 강의, 요, 요, 요 강의 이런 식으로 추출해가지고.
어. 응. 어, 맞아. 근데 저의 이런 얘기를 듣고 인강 선생님 찾는다고 막 육 개월씩 막 시간을 허비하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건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어. 아, 나도 근데 이 인강의 특성상 언제 켜도 되고 뭐 어디서나 볼 수 있으니까 약간 밥 먹을 때 아니면 자기 직전. 저는 이제 뭐 잠자는 공주가 아닌가.
너가 이제 막 유동적으로 인강은 사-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.
응. 맞아, 맞아.
음, 그러면 내 일상에 쏙쏙 들어올 수 있다는 거고, 그렇게 하려면 자기 일상에서 약간 빈 시간들을 파악할 수 있는 친구들이 그런 걸 또 잘할 수 있을 거 아니야.
그치. 응. 응.
우리 우리 학창 시절 송이 같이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<laughs>
여러분, 저희처럼 인강이 잘 안 맞는 사람들도
그리고 잘 맞는 사람들도 각자에게 잘 맞는 활용 방식을 생각하셔서 인강 활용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.
자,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부탁해.
좋아요 부탁해.